어서오세요. 땅꾼TV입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 넘버원 채널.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땅꾼TV 오늘의 부동산 매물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땅꾼TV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구미시 고아읍 대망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낮은 야산 가운데 위치하고 있으며 앞쪽으로 넓은 들판이 펼쳐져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연결된 두 개의 필지로 비포장 도로와 남쪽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총 매매가 3억 2천만 원으로 평당 금액은 약 24만원입니다. 비포장되어 있지만 차량 진입은 가능합니다. 현재는 논으로 이용 중이며 전기 인입되어 있습니다. 위쪽부터 계단식으로 토지가 만들어져 있으며 2차선 도로에서 약 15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타 농지에 비해 토지 이용률이 높습니다.
2022년 기준 제곱미터당 공시지가는 41,500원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현장에 직접 방문해서 확인 바라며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대표전화 1566-5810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촬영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경상북도 구미시 고아읍 대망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구미 시내에서 멀지 않아 향후 개발 가능성이 있어 투자용지로 좋은 매물입니다. 평당 24만원으로 매가가 저렴하며 차량 진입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토지 가치가 높으며 전기 인입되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 및 상세 내용은 현장에 방문해서 직접 확인 바랍니다.
빠른 업로드, 다양한 매물, 땅꾼TV 채널에서 바로 확인하세요. 매물 문의 또는 촬영 문의는 1566-5810으로 연락 바랍니다.